오늘은 25년 10월 27일 월요일입니다. 날씨가 여기도 조금 상당히 조금 이렇게 기온이 내려갔는데 아마 서울도 오늘 상당히 뭐 기온이 뚝 떨어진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마드리드의 스페인 광장, 이탈리아에서도 스페인 광장을 봤지만은 여기도 스페인 광장입니다. 상당히 유명한 광장이고요. 이렇게 광장 보기에는 이렇게 그냥 광장입니다. 광장. 저기 이 건물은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요. 여기도 뭐 이따 가겠지만 그 왕궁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스페인 광장 주변으로 오면은 요 일대에서 아마 그 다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마드리드의 스페인 광장 오면은 요거 이제 꼭 봐야 되는데 돈키호테 이제 동상입니다. 요 이제 왼쪽에 창을 든 동상이 돈키호테고 오른쪽에는 그 시중 이제 산초라고 해요. 산초. 돈키호테는 뭐 저돌적이고 직선적이고 그러지만 산초는 또 나름대로 뭐랄까요, 합리적이고 꼼꼼하고 뭐 이런 그런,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책을 읽었었는데 어렴풋이 생각납니다. 그리고 저 뒤에 그 하얀 동상이 세르반테스입니다. 돈키호테의 저자. 그래서 뭐 그 세르반테스가 사실 이게 이 소설 하나로 유명은 해졌는데 뭐 말년에는 좀 이렇게 별로 이렇게 좀 뭐랄까요, 평온하지 않게 살았나 봅니다. 상당히 유명한 그 돈키호테 동상. 지금 왕궁이 보이는데 역시 뭐 장엄하네요. 여기가 마드리드 왕궁입니다. 뭐 정면에서 봐도 이렇게 규모가 크네요. 이게 그 유럽 최대 규모의 왕궁입니다. 지금 왕이 실제로 뭐 거주하고 있지는 않지만 뭐 어떤 행사 때나 이렇게 사용된다고 하고요. 요게 그 규모가 뭐 한 축구장 10개의 방이 뭐 3,000개 이상 된다고 그러니까, 아, 상상이 안 가죠? 방이 3,000개 이상? <laughs> 축구장 이렇게. 내부, 제가 이게 유튜브로도 봤는데, 내부에 뭐 연회장 그런 것들이 엄청 하여튼 크고, 화려하기도 하고, 여기에 또 뭐, 건축 양식은 바로크 양식이라고 하고요. 이거는 뭐 1700년대 건립된 겁니다. 어떤 유럽 최대 왕궁. 아, 지금 티켓을 구매해서 왕궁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궁 내부가 궁 이제 안쪽이죠. 안쪽에 이렇게 광장. 아, 지금 요게 이제 왕궁이고, 그 왕궁 이제 맞은편으로 여기는 알무데나 대성당입니다. 이제 저기는 이따 별개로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이제 마주보고 있네요. 궁전 내부, 이게 계단 있고 올라오는 데입니다. 예, 저 천장에 전부 다 이렇게 프레스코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연회장 뭐 그런, 여기는 뭐 만찬실입니다. 연회도 열리고 춤도 추고 그랬다고 그러네. 이 프레스코화가 아주 뭐 멋있게 있고, 이 테이블이 엄청 끝에서 그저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막 130명까지 수용했다 그러니까 상당히 넓죠. 아, 여기는 왕립 예배당입니다. 이 천정이 상당히 독특하네요.
여기는 알무데나 성모 대성당인데, 요거는 뭐 좀 이제 나름 좀 근래 좀 지어진 겁니다. 이게 준공이 1993년도에 됐다 그러니까요. 뭐 그렇게 오래 안 됐죠. 요거를 그래도 이게 1879년에 그 착공을 해가지고 이게 또 100년이나 걸린 겁니다. 성당 뭐 기본이 이렇게 건립이 이렇게 오래 걸리네요. 가우디 대성당도 뭐 100 한 뭐 40년 뭐 그렇게 지금 걸리니까. 이 알무데나 성당 뒤편이 오히려 참 멋있습니다. 여기 동상이 서 있는데, 여기는 산 미겔 시장입니다. 마드리드의 유명한 뭐 시장인데, 요거는 규모가 뭐 이렇게 많이 크고 그러진 않고 약간 더 깔끔하고 그러네요. 정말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여기도 또 생굴이 있네요. 여기서는 이 그 레몬에다가 이렇게 해 먹더라고요. 저희는 초장에 먹는데 여기는 레몬에다. 이것도 필수 요리 버섯 요리입니다. 버섯하고 요 지금 고추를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, 아, 고추 맛있어요. 맵지 않은 고추 튀겨서 소금하고 그냥 약간 간 올리브를 약간 저기한지 맛있습니다. 이거 필수. 아, 여기는 또 츄러스 맛집입니다. 그 3대 맛집인데 1894년에 이렇게 그렇고요. 뭐 줄 서기는 오늘은 뭐 줄이 별로 없습니다. 그 내부 모습이고요. 안에서도 먹고 사가지고 밖에도 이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야, 이번에는 또 츄러스입니다. 이 전통 오리지널 로컬 집에 와서 이렇게 오리지널 먹습니다. 오, 핫초코에 이렇게 찍어 먹는데,